조사 과정에서 뭐라고 했답니까?
제이티비씨 단독에 의하면요. 통일교 한학자 총재는 특검 조사에서 나는 독생녀라며 정교 일치의 필요성을 주장했다고 합니다.
독생녀?
네.
독생녀는 원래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일컫는 건데 거기서 따온 교리인 것 같아요.
네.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딸, 원죄 없이 태어난, 그래서 인류를 구원할 예수, 예수의 그러니까 여성 버전이네.
음.
이게 통일교 교리인데 특검에 가서 그걸 교리를 주장할 줄이야. 명품 선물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는 겁니까?
샤넬백 자체가 뭔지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샤넬백 자체가 뭔지 모를 수도 있긴 한데 쇼핑백에 담겼다고 하는 금품도 부인했다고 합니까?
그렇습니다. 쇼핑백은 건넸지만 금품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